안녕하세요, 솜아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쏘렌토 연식 변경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이 싼타페를 구매하기 전에 쏘렌토도 상당히 고민했었고 실제로 비교 시승도 해보면서 관심이 많았던 차량이지만 곧 풀 체인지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저 풀 체인지 소식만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번 연식 변경을 통해서 의외의 변경점들이 있더라고요. 싼타페 같은 경우 연식 변경을 할 때 인기 옵션으로 구성한 등급을 만들어 준다던가 휠 디자인을 선택하게 해준다던가 불편했던 조작 방식을 바뀌는 정도로 그쳤다면 이번 쏘렌토의 연식 변경은 구매자분들께서 아쉬워하는 부분들을 많이 신경 써서 반영시켜 준 것 같습니다. 연식 변경의 핵심 먼저 말씀드리자면 항상 없어서 놀림받았던 정전식 스티어링 휠 그립 감지가 들어가면서 핸들 디자인도 기아자동차의 신형 핸들 디자인으로 바뀌었고요. 차로 유지 보조 이도 들어가면서 위 두 가지 옵션이 전 트림 기본으로 적용되었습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 전용 십구 인치 휠이 추가되고 ambient light가 일 열 맵 포켓까지 연장되었고 그래비티 trim 명칭이 X-Line으로 변경되면서 블랙 엠블럼과 X-Line 전용 엠블럼이 적용됩니다. 풀 체인지 전이지만 상당히 공격적인 구성으로 옵션 때문에 싼타페를 선택하려 했던 구매층까지 흡수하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원래부터 중형급 부동의 일 위였던 쏘렌토인데 이번 연식 변경을 통해서 그 자리를 더욱 굳히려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십오 년식 쏘렌토를 구매하신 분들도 속이 쓰리시겠지만 쏘렌토에 없는 옵션들 때문에 싼타페를 선택하셨던 분들도 꽤나 속이 쓰리실 것 같습니다. 이 연식을 기점으로 중고차 가격도 상당히 차이가 있을 겁니다. 차라는 게 계속 새롭게 나오기 때문에 어쩔 수 없겠지만 연식 변경 시기, 페이스리프트 시기, 풀 체인지 시기를 잘 고려해서 구매하는 것도 현명한 방법이라 볼 수 있겠네요. 그럼 가격표를 보면서 차이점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인기 있는 하이브리드 이륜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각 트림별 가격 차이는 프레스티지 등급은 개소세 인하 가격 기준으로 친환경차 세제 혜택 후 삼천팔백육십칠만 원에서 삼천팔백구십육만 원으로 이십구만 원 인상되었습니다. 대신 핸들 디자인이 바뀌면서 정전식 스티어링 휠 그립 감지가 들어갔고 차로 유지보조 이도 추가되었기 때문에 가성비 측면에서는 훨씬 좋아졌다고 볼 수 있겠네요. 노블레스 등급은 사천백오십팔만 원에서 사천이백십칠만 원으로 오십구만 원 인상되었는데 터치타입 아웃사이드 도어 핸들과 기아 디지털 키 투 옵션이 기본으로 들어가면서 기존의 옵션이었던 스마트 커넥트의 핵심 두 가지를 빼앗다고 볼 수 있겠네요. 만약에 쏘렌토 하이브리드를 가성비 있게 구매하고 싶으시다면 노블리스 등급에 드라이브 와이즈와 에이치유디 빌트인 캠 옵션을 추가해서 사천만 원 후반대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노블레스 기본 적용이었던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가 삭제되었습니다. 이것도 굳이 안 쓰시는 분들은 상관없겠지만 필요하셨던 분들께는 아쉬운 소식입니다. 시그니처 등급으로 가면 사천사백삼십칠만 원에서 사천사백육십칠만 원으로 삼십만 원 인상되었는데 ambient light 범위가 일 열 도어 몇 포켓까지 확장되었고 노블레스에서 빠졌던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가 시그니처 등급부터 기본으로 적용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디지털 센터 미러와 지문 인증 시스템이 기본으로 들어갔었었는데 이제는 선택 옵션으로 빠져버렸습니다. 어차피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께는 좋은 소식이겠지만 디지털 센터 미러를 원하셨던 분들께는 추가 금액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추가 선택 품목으로 시그니처 전용 십구 인치 전면 가공 휠이 생겼습니다. 기존의 휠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드셨던 분들께는 꽤나 좋은 선택지인 것 같고요. 그래비티 등급은 스포티지와 마찬가지로 X라인으로 이름이 변경되면서 사천오백이십오만 원에서 사천오백오십구만 원으로 삼십사만 원 인상되었고 블랙 엠블럼과 X-Line 전용 엠블럼이 추가되었습니다. 시그니처 등급에서 선택 가능했던 십구 인치 전면 가공 휠이 X-Line 전용으로는 블랙 알로이 휠로 추가 가능해집니다. 마찬가지로 디지털 센터 미러와 지문 인증 시스템이 선택 옵션으로 빠졌습니다. 현대자동차의 블랙잉크 옵션처럼 기아자동차도 X라인으로 자리 잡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가격이 삼십만 원 정도 인상되었는데 핸들도 바뀌고 정전식도 들어가고 차로 유지 보조 이가 기본 적용되는 것만 해도 그 값어치는 충분히 하는 듯 합니다. 세부 옵션 조정은 사람마다 호불호가 갈리겠지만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풀 체인지를 앞두고도 꽤나 공격적인 연식 변경으로 앞으로도 일 등 자리를 굳건히 하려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아직 공개된 게 일도 없지만 쏘렌토의 풀 체인지도 상당히 기대가 되고 그에 대비해서 싼타페 페이스리프트도 후면부를 잘 바꿔서 좋은 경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천이십육 년 연식 변경 쏘렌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저도 기아자동차 홈페이지를 통해서 분석한 거라 틀린 점이 있을 수 있음을 참고해 주시고 앞으로도 많은 자동차 이야기 가지고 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평생 무사고 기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